네. 아, 여기 긁었다고요? 어디 안 긁었어요, 그럼?
아니, 다 해야 돼.
아, 다 해야 된다고?
저걸로는 안 되나?
날이 별로 안 좋은가 봐요, 형님.
톱으로는 안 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 저는 지금 경남 고성에 와 있거든요. 이 집은 저희가 한 4년 전 때 지은 집이에요. 건축주분 저랑 또 되게 친분이 있고 제가 이 사업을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신 분이고, 예전에 2011년도인가 그때도 한번 집을 짓고 20년도인가 그때 또 지은 집이거든요. 이제 2층 방인데 여기다 창을 하나 더 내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그때도 뭐 좀 아쉬워는 하셨어요. 집 지을 때 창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막 그랬는데, 제가 창 많으면은 단열 안 되고 춥다고 창을 안 했다가 이제 그게 계속 남아 있었나 봐요, 마음속에. 그래서 창을 꼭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2층 방인데 이걸 따낸 거죠. 세라믹 두 장 뜯어내고, 이거 하우스랩이고 이거 프로콜리마 하우스랩이거든요. 이 하우스랩 잘라내고, 그리고 단열을 이제 폼 단열을 했어요. 이게 폼 단열이 돼 있는 겁니다. 이제 구조목이 있는 건데 이거 이제 철거하고 헤더하고 창문 달고 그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얼마 전에 건축업체 쇼츠를 봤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하더라고요. 뭐 목조주택을 지을 때 우리나라 습기가 많기 때문에 공사 중에 습기가 벽체 안에 갇혀서 나무가 썩는다, 철거할 때 보면은 뭐 다 썩어 있고 그렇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뭐 자기네들이 콘크리트를 지으니까 목조주택을 안 좋게 얘기하려고 뭐 그냥 막 말을 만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목조주택을 찬양하는 건 아니고 정확한 사실을 알아야 되잖아요. 이게 공사 중에 비가 아무리 많이 오고 해도 얘네들이 수분을 빨아들이고 그러지 않습니다. 수분을 빨아들여도 또 그만큼 날씨가 건조하면은 수분을 다 배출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벽체가 뽀송뽀송하게 되게 뭐 수분 있고 그런 데가 하나도 없잖아요. 보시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벽체를 드라이하게 그렇게 그 컨디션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외벽이든 내벽이든 한쪽을 수증기가 통과할 수 있게 열어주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벽을 통해서 수증기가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빗물 누수나 뭐 이런 수도관 문제로 그 물이 계속 유지가 될 때, 그때 이제 썩는 거죠. 보면 뽀송뽀송합니다. 뭐 하나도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이런 집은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 뭐 100년 이상 가는 겁니다. 여기 경치 여기 되게 좋죠. 실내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주먹으로 빵 때리면 안 나가나?
아, 근데 합판이 있어서.
합판이 좋아서.
네, 네. 여기만 이렇게 따서 헤더를 여기에다 넣어도 되겠다, 그죠?
잠깐만, 이렇게 해도 상관없나?
나는 그렇게보다 그냥 이렇게 한번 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조주택을 지을 때 공사 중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이 주택이 썩거나 그럴 일은 절대 없습니다. 목조주택이 빨리 철거해야 되는 그런 life span이 짧은 주택도 아니에요. 북미의 캐나다나 미국 같은 데 가보면 100년 이상 된 목조주택도 굉장히 많죠. 이 목조주택은 기본적인 시공 그 디테일만 따라서 시공을 해도 100년 이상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일부 콘크리트 업체에서 주장하는 목조주택 벽체에 습기가 갇혀서 썩게 된다, 나중에 철거할 때 다 썩어 있다, 그렇게 근거 없이 말을 지어내서 예비 건축주들에게 불안을 주고 콘크리트로 돌려서 수주를 하려는 뭐 그런 마음은 이해는 하겠지만, 뭔가 안 좋은 점을 얘기할 때는 정확한 팩트, 그런 사례가 있었나, 아니면은 이게 일반적인 사례인가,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근거 없이 막무가내로 이렇게 비하하는 거는 안 좋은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벽체 중간에 습기가 갇히는 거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목조주택은 한쪽 벽이 습기가 통과할 수 있게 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습기가 들어오게 되면 반대쪽 습기가 통할 수 있는 벽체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목조주택에서는 양쪽 다 습기가 통할 수 있는 벽체이기 때문에 공사 중에 비가 많이 와서 벽체 중간에 습기가 어느 정도 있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습기는 자동적으로 빠지게 되고 안에는 이 건조한 drywall 형태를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짓는 목조주택에는 좋은 기밀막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습기를 한쪽 벽에 막아줘 가지고 준공 자체에 습기를 덜 갇히게 하는 그런 기밀막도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인텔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셀을 열어서 습기가 통하게 해주고, 겨울에는 실내에서 습기가 벽체로 못 넘어가게 완전 습기를 막아주는 vapor barrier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벽체에 정말 습기가 많이 갇혀서 벽체가 썩어갈 정도면 벌써 여러분들 눈에 다 보이게 돼 있습니다. 목조주택은 하자가 발생하면 금방 눈에 보여요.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하자가 발생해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제가 썩을 정도로 건축주가 모를 수가 없습니다. 안쪽 내벽에 벌써 곰팡이가 쫙쫙 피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뜯어가지고 정말 습기가 갇히게 되는 건가, 결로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거를 이제 보수를 해주면 됩니다. 나무집은 또 부분 보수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목조주택은 life span이 그렇게 짧은 주택도 아니에요. 목조주택 길게 못 간다라고 하는데 굉장히 오래 갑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캐나다나 미국 같은 데 가보면 100년 이상 된 목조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걔네들이 이제 주정부에서 헤리티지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증명서도 주고 합니다. 제가 그 100년 된 목조주택 실내도 한번 봤거든요. 지붕 천장을 열어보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짓는 목조주택에 비하면은 굉장히 허접하게 지어졌죠. 그래도 130년, 150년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리모델링이나 부분 보수가 계속 이루어졌겠죠. 이 집이 21년도 장마철에 우리가 공사를 했거든요. 또 이 집 지을 때 비도 어마어마하게 왔습니다.
하여튼간에 도로 침수되고, 저는 차가 그렇게 빨리 침수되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식당에 밥 먹으러 들어갈 때 그냥 비가 내렸는데 밥 다 먹고 식당 아줌마가 홍수 났다고 큰일 났다고 그래가지고 뒤에 가봤더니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밥 먹고 제가 이 현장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도로가 다 침수돼가지고. 이게 하루만 그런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됐었었죠. 그런 콘크리트 업체에서 주장하는 공사할 때 비가 와서 벽체에 습기가 갇히게 돼서 벽체가 썩는다. 그럼 이 집은 다 썩어가지고 지금 안에 곰팡이가 확 피던지 목재가 많이 썩어가지고 부식돼 있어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목조주택 이런 근거 없는 비난에 대해서 그건 아니다, 제가 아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뭐 저는 그렇습니다. 맞는 건 맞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목조주택의 안 좋은 점에 대해서 말하라고 하면은 제가 언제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